하나님 말씀 삼십구 장, 욥기 삼십구 장이 되겠습니다. 사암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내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굽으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짓거리는 소리를 피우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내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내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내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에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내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흙 날리기는 갈기를 내가 입혔느냐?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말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대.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신 말씀이다. 삼십팔 장 이어서 삼십구 장까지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무지하다. 욥한테 하나님이 너는 무지한 사람이다. 우리 사람들은 이 무지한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새로운 걸 배우려는 마음이 생겨요. 근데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똑똑한 줄로 생각하니까 남의 걸 배우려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배우려는 자세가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무지한 거예요. 욥이 굉장히 그동안 신앙생활도 잘하고 또 많은 것을 베풀어 줬고 선한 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찾아와서 인생, 인생 상담을 했어요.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논하고 인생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굉장히 지혜롭고 많은 것을 아는 사람 같았는데 하나님은 욥한테 너는 무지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알고 있는 게 뭐냐 하면서 여러 가지 세상 이치를, 세상 이치를 쭉 설명하면서 오늘 삼십구 장에서는 산염소, 산염소에 대한 이야기, 암사슴 이야기, 그 다음에 들나귀 이야기, 들소 이야기. 이들이 이렇게 새끼를 낳고 어, 그 다음에 또 그들이 성장하면 각각 독립을 하고, 짐승들도 독립을 한다고 지금 여기 나와요. 예. 커지면 빈들로 나가서 돌아오지 않는다. 그렇게 하죠. 이렇게 각각 해, 이렇게 다 되어지는 일들을 네가 아느냐. 응? 타조. 그 다음에 말, 말을 봐라. 말은 두려움이 없다. 막 화살이 막 날라오는데도 또 창이 막 찌르는데도 전장에 나가서 말이 만약 두려움을 느낀다면 전장에서 사람이 주인이 이리야 하고 앞으로 가라고 했을 때 가겠느냐? 안 가지. 예? 두려운데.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말은 그런 게 없잖아요. 주인이 가라면 금방 가다가 화살에 맞아 죽을지언정, 창에 맞아 죽을지언정, 그는 그저 주인의 말대로 그냥 가라 그러면 앞으로 촥 전진한다 이거예요. 이렇게 된 이런 모든 섭리를 네가 아느냐. 그 다음에 매에 대한 이야기, 독수리에 관한 이야기, 이런 세상의 자연 이치, 사소한 어떤 동물들에 관한 이런 삶을 다 얘기하시면서 네가 아느냐. 왜 그들이 그렇게 하는지 네가 아느냐. 모르죠. 욥은 아무것도 모르죠. 너는 무지하다. 무지한데 왜 이렇게 잘 아는 척 하느냐 이 말이에요. 소크라테스가 한 말을 기억하세요? 너 자신을 알라. 사람들이 여기만 이 말은 다 기억하고 살아요. 너 자신을 알라. 근데 바로 이어서 한 말은 다 몰라요. 바로 이어서 한 말이 뭐예요? 너 자신을 알라. 바로 이어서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사실 소크라테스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이전 사람이에요. 예수님 오시기 전 이전 사람. 소크라테스 제가 책을 읽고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은 글을 못 읽어요. 글을 못 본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 말이 본인은 알고 있는 거예요. 무지한 사람인 거예요. 어떻게 소크라테스가 그렇게 유명해졌냐? 그의 삶이, 그의 삶이 존경받게 한 거예요. 제자들이 옛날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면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제자들이 생긴 거죠. 근데 이 철학이, 말로 하는 이 철학이 정말 훌륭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제 결정적으로 많은 제자들이 그를 존경하던 것이 죽으면서 악법도 법이다 하면서 독배를 마시잖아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예, 사약을 마셔요. 사약. 예. 그래서 도망갈 수도 있었는데 악법도 법이다 하면서 그 시대의 법이 악법이. 그래서 사약을 딱 마셨어요. 사약을 딱 마시고 나서 보통 사람들은 이제 피를 흘리고 하고 죽잖아요. 억울하다 막 이렇게 죽잖아. 소크라테스는 그렇게 안 죽었어요. 사약을 마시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자기 주변의 제자들한테 삶을 가르쳤어요.
이런 것이 인생이다. 사람은 한 번 태어났다, 한 번 이렇게 죽는 것이다. 그래서 쫙 했는데 제자들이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죽을 수가 있지? 정말 위대한, 위대한 스승이다. 위대한 사람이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책을 쓰기 시작한 거죠. 소크라테스 일생에 대해서 쫙 뒤에 돌아다니면서 자기들이 느꼈던 거, 배웠던 거, 이런 것들을 써서 그게 내놓게 되자 그가 세계적인 철학자가 된 거죠. 음. 대단한 아주 삶을 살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것도 몰라야 깨달는 게 많은데 너무 똑똑해서 요즘 사람들은 깨달을 게 없어요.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 최고니까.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에게 가르친 것이 너는 무지하다. 네가 무지한데 무슨 말이 그렇게 많으냐. 무지한 사람이. 예? 네가 이런 자연의 이치를 아느냐? 누가 만들었느냐? 이들이 어떻게 사는지 네가 아느냐? 어? 모르면서 네가 뭘 그렇게 아는 척을 하고 똑똑한 척을 하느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 사실을 깨달아야 돼. 무지하다. 무지한 줄 알아야 성경을 다시 배우려고 그러죠. 하나님이 이렇게 세밀하게 모든 것들을 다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세밀하게 말씀한 게 성경에 별로 없어요. 동물들에 대해서 이렇게 세밀하게 얘기하죠. 사람에 대해서든 무엇에 대해서든 하나님이 세밀하게 말씀하신 부분이 별로 많이 안 나온다고요, 성경에. 근데 지금 여기 나오고 있어요. 즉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것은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이렇게 세밀하게 지으셨다. 그렇죠? 모든 만물을 세밀하게 지었어요. 이렇게 세밀하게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우리는 어떻게 하실까? 더 세밀하게 보고 계신다. 나와 이런 동물들, 하늘의 새, 이런 것도 이렇게 하나님이 세밀하게 태어나서 죽는 과정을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보고 계시는데 우리는 더 하신다. 우리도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은 더 세밀하게 사람을 관찰하신다. 보고 계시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고 그 심판대 앞에서 지나간다. 그런데 그 심판을 면하는 것이 딱 한 가지 나와요. 심판을 면하는 거. 심판을 면하는 게 있는데 심판을 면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면제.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선택은 우리 개인한테 있어요. 사람한테. 심판대 앞에 서서 자기가 살아온 과정을 다 자기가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요. 이렇게 뭐 글로, 책에는 글로 돼 있지만은, 어, 실제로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은 자기가 살아온 과정이 티비 영상으로 나오듯이 다 보인대. 눈에 그냥 다, 어, 눈으로 다, 내 속에서 다 재생이 되는 거예요. 재생. 내 속에서. 그래서 아니요 소리를 할 수가 없대요. 아니요 소리를. 자기가 살아온 인생 과정이 내 속에서 다 재생이 돼서 자기가 다 보게 되니까 그저 날 죽여주십시오. 지구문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지옥 판결 받아도 할 말이 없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을 때 천사가 와서 우리를 데려가니까 심판을 면제받게 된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과거를 하나님이 묻지 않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잘 믿는 것밖에는 우리한테 공로가 없어요. 사람들은 행복을 위해서 살죠. 행복. 예. 돈만 많이 벌면 행복하다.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 거짓말이에요. 결혼하면 행복하다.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집에 자녀들이 있으면 행복하다. 그것도 거짓말. 예. 이렇게 세상에는 어제 아침 말씀드린 것처럼 거짓말이 너무 많이 진짜처럼 퍼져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 거짓말을 믿고 그 마귀가 만들어 놓은 말들인데 마귀가 만드는 그 말들을 다 믿고 일생을 거기다 목숨을 걸죠. 그래서 다 얻었어. 다. 자녀도 한 다섯 낳고. 어? 자녀 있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잖아요. 다섯 낳고 재산도 한 천억 되고, 어? 명예도 있고 행복할 것 같죠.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거 다 가져도 행복하지 않아요. 어떻게 안 가져보고 알아? 솔로몬이 얘기했잖아요. 네. 솔로몬이 전도서에 써놨잖아요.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해봤지만 다 헛되고 헛된 것들이었다고. 행복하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나는 그렇게는 많이 가져보진 않았어요. 그렇게 많이 가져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목회자로서 다른 목회자들에 비해서 많은 걸 가졌어요. 돈 걱정 없이 살고, 그 다음에 무슨 명예도 좀 나름대로 가져봤고. 행복할 거 아니야? 전혀 아니에요. 성경이 다 맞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다 옳습니다. 역시 세상 것은 다 가져봐도 사는 게, 먹고 사는 게 조금 편할 뿐이지 행복이라는 것은 거기서 오는 게 아니에요.
성도님들이 그러면 이제 이런 잘못된 지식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걸 버려야 돼요. 내가 알고 있는 것은 다 쓰레기예요. 쓰레기. 예? 쓰레기는 버려야죠. 세상 지식은 다 쓰레기예요. 이제 진정한 행복은 어디서 느낄 수 있느냐? 예수님한테서 느끼셔야 돼요. 자, 여기 오늘 아침에 앉으셔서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저는 오늘 아침에 예수님 앞에 앉아 있는 것만, 기도하지 않고 그냥 앉아만 있어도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님 생각만 해도 행복합니다. 내 생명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내 구원도 예수님께 있습니다. 내 모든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살고 죽는 것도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생각만 해도, 나는 하나님 생각만 해도 행복합니다. 하나님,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나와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난 예수님 아무것도 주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생각만 해도, 뭘 구하지 않아도 생각만 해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믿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행복을 여기서 찾으세요. 이 행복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가서도 그 행복은 영원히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 가르쳐준 진리예요. 무엇으로 행복할 것인가? 세상에 퍼져 있는 수많은 지식이 그게 다 옳은 줄 알고 사람이 쫓아갔는데 아니라 이게 아니에요. 어? 예를 들어서 요즘 대한항공 둘째 딸 또 갑질해가지고 막 나오더라고. 대한항공 그 사장님은 자녀 교육은 완전히 빵점이야. 그러지? 첫째 딸도 빵점이고 둘째 딸도 빵점이고. 예, 아주 유명한 인사들이 됐어. 예, 성질이 개떡 같아가지고 그런 여자하고 남자가 살면 어떻게 살겠어? 예, 못 살지. 그럼 그 남, 그 보나 안 보나 뻔해. 그 남편은 불행할 거야. 어? 예, 돈 아무리 많아도 소용없다. 이게. 행복이 거기에, 성품이 그렇게 된 건 불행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불행한 거예요. 자기가 행복하지 못하니까 막 성질이 나오는 거죠. 예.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면 그런 성품이 나, 만들어지질 않아요. 예. 불행하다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면서 다시 배우세요. 인생을. 다시 교회 나와서. 어제 아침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철학을 다 내려놓으세요.
세상 철학을 다 내놓고 먹고 사는 것까지도 다시 시작하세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먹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이처럼 모든 동물을 다 먹이고 살리시고 또 때가 되면 죽게 하시고 하는 것처럼 내 생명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먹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이 말씀의 뜻이 뭔 줄 알아요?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잖아요. 생명이니 이 말이 뭔가 하면 사람의 영, 우리 심령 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 사람이 생명을 얻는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 심령 안에 거하지 아니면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생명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누구를 막론하고 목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고 있으면 그는 생명을 얻은 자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으면 생명을 잃어버린 자라고. 그러니까 생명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너희가 내가 없다면 너희는 생명이 없다. 얼마나 우리한테는 기쁜 말이지만 불신자한테는 무서운 말이에요. 심판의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도님들의 마음은 남은 생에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진리이십니다. 고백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신앙 고백을. 응? 여러분 인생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고 내 생명이 하나님께 있어요. 죽느냐 사느냐가 하나님께 있고, 응? 내 인생의 길이 뭔지를 몰랐어. 세상 철학을 배워갖고 그대로 돈만 벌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다 잘못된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길이. 어? 내가 너 길이요 그랬잖아. 인생의 길이란 말, 인생의 길. 영생을 얻는 길도 되지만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길이, 길. 그 다음에 진리요. 진리는 변하지 않는 옳은 말씀, 바른 말씀을 말하는 거야. 진리는 변하지 않으면서 바른 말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말씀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바른 말씀이에요. 우리 이걸 배워야 되는 거죠. 교회만 진리를 가르치는 거예요. 교회 바깥에서는 다 세상 철학이에요. 다른 종교들도 다 세상 철학이에요. 거기엔 생명이 없어요. 불교 가서 아무리 해도 스님들 생명 얻지 못해요. 그러니까 잘못된 길을 가르치는 거예요. 네? 생명이 없는 걸 가르치니까. 돈 아무리 벌고 대통령이 돼도 거기 생명이 없어요. 지옥 가요. 그러니까 잘못된 걸 가르치는 거예요. 오직 진정한 인생의 길은 성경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에게 나타나서 어? 이렇게 말씀을 말씀을 막 해줘요. 아, 이 얘기하다 보니까 또 안 할라다 또 하게 돼. 기적을 기적을 경험했어요. 기적을. 월요일 날 아침, 아침 새벽 예배 끝나고 하니까 집사람이 나한테 여러 가지 얘기 중에서 한 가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회개를 많이 했다고. 아침에 기도하면서. 어, 회개를 많이 했다고 하면서 이제 집사람이 지금 이제 몸이 안 좋잖아요. 안 좋아가지고 날마다 여러분하고 틀려요. 기도가. 그 사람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좀 빨리 데려가세요. 이게 그 사람의 노래, 노래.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빨리 건강 낫게 해주셔서 건강해가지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laughs> 열심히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는 이거잖아요. 우리 집사람은 반대예요. 전혀 그런 기도를 안 해요. 그런 기도를 아예 하질 않아요. 안 하고 하나님 저 좀 빨리 데려가세요. 빨리 데려가세요. 이 기도를 해요. 항상. 천국을 여러 번 갔다 왔잖아요. 갔다 오니까 이만큼도 땅에 대한 미련이 없어요. 농담이 아니고 진짜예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프면 기도해. 병 낫게 해달라고. 저는 그렇게 기도 안 해요. 빨리 데려가 달라고 <laughs> 기도해요. 그러니까 나하고 대화가 안 돼요. <laughs> 하여간 굉장히 아침에, 월요일 날 아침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본인이 이제 나 좀 그러면 여기 떠나서 조용한 곳에 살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영월, 영월. 내가 월화 이틀 동안에 천이백 킬로미터를 달렸어요. 영월에 가가지고 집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원주 가고, 원주 가서 또 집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강릉 가고, 강릉 가니까 저녁이 됐어요. 그래서 강릉에서 자고, 그 다음 아침에 이제 강릉에 여러 군데 또 집 좀 보고, 속초 가서 또 여기저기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양평에 가서 또 여기저기 좀 보고, 그러고 왔는데, 아마 이틀 동안에 천이백 킬로미터를 내가 혼자 운전하다 보니까 몸이 다운돼 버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제가 막 어제 숨쉬기도 힘들었어요. 앉아있기도 힘들고 이랬는데 오늘 아침 자고 일어났더니 몸이 가벼워졌어요. 할렐루야. 예. 근데 집, 하나님이 그러더래 집사람한테, 어? 너는 떠날 생각하지 말고 목사를 잘 섬겨야 된다. 그게 네 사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 예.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많이 회개하고 그렇게 생각을 품지 않았던 것, 자꾸 이제 하나님 나라 가기를 자기 소원하고, 하나님 나 좀 제발 잠잘 때 좀 데려가 주세요. 잠자다가 아침에 눈 안 뜨면 천국 가 있을 거니까 잠잘 때 좀 데려가서, 이런 기도를 날마다 해요. 날마다. 예. 그런데 하나님이 너는 아직 사명이 남았다. 목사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래요. 그러면서 어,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 예, 그리 하라 그러시더래요. 그리고 우리 갔어요. 가서 이제 여러분 요즘 알잖아요. 당뇨 아주 심한 거. 아침에 아침을 먹고 재면 보통 한 사백 나와요. 사백. 수치가 사백. 그 다음에 지난번 입원할 땐 천이 넘어가서 잴 수가 없어요. 당뇨 측정기를 잴 수가 없어요. 천이 넘어가면은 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천이 넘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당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점심을 먹고 이제 이십 분 후에 당을 재요. 차 안에서 재. 차 안에서 재서 보니까 어? 사백칠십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인슐린을 맞을 필요가 없죠. 인슐린을 어떻게 맞는 거 다 아시잖아요. 네, 주사에 주사. 배에다가 지방이 많은 데다 이렇게 주사를 이렇게 탁 꽂도록. 그 수치가 딱 있어요. 몇 밀리그램 넣는 거. 그게 딱 다 되어 있어요. 예. 그걸 놓는데, 어? 정상 나오는 거야. 사백, 아니, 백사십칠 이렇게 나오면은 이건 정상이에요. 사람이 식사한 후 두 시간 후에, 두 시간 후에 백사십 이하로 떨어지면 정상이에요. 근데 이십 분밖에 안 됐는데도 이십 분 후에는 보통 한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백구십 정도 나와요. 백팔십에서 이백 밑에 요 사이에 나와요. 아, 그런데 정상 수치예요. 그럼 맞을 필요가 없지. 저녁 먹고 또 이십 분을 재니까 또 정상. 어? 이상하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는데 당뇨 치료해 주셨나 봐요. 이러더라고. 어, 정말이네. 그 다음날 아침 먹고 또 재니까 또 정상. 화요일날 점, 점심 먹고 또 재니까 정상. 이제 집에 화요일날 저녁에 왔으니까 와서 난 다운돼 버렸으니까 이제 사람이 운전할 때는 운전하시는 분들 알잖아요. 막 오랫동안 운전하면 운전할 때는 긴장을 해가지고 모르는데 집에 와서 딱 두루 누우면 가버리는 거. 예, 죽어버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나는 이제 아파버렸는데 소화가 안 된 거예요. 아파버렸는데 어제 저녁에 이제 들어가서 또 물어봤어요. 여보, 오늘 당 쟀는데 괜찮아 그랬더니 다 정상 나와서 아무 이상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천까지 올라간 사람이 정상이 나왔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예. 하나님은 못하는 일이 없으십니다. 우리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께 있어요. 이게 진리예요, 진리. 세상에 없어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을 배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진리이시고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우리는 죽은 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진리를 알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심령 속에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